예찬이네 가족은 삼촌네 가족과 기차역에서 9시 10분에 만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집에서 기차역까지는 1시간 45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예찬이네 가족이 약속 시간보다 20분 빨리 도착하려면 집에서 몇 시 몇 분에 출발해야 합니까? 라고 했어요. 그럼 약속 시간은 9시 10분인데 20분 빨리 도착하려면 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9시 10분보다 20분 전 시간은 20분을 빼주면 되는 거죠. 이는 8시 50분에 도착하게끔 출발하면 되겠네요. 자, 기차역까지 1시간 45분이 걸린다라고 그랬으니까 8시 50분으로부터 1시간 45분 전에 집에서 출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출발해야 되는 시각은 도착할 이 시각에서 걸리는 시간만큼 빼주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 전에 집을 떠나면 되니까요. 50분 빼기 45분은 5분이 되겠고 8시 빼기 1시간이니까 7시가 되겠네요. 따라서 예찬이네 가족은 집에서 7시 5분에 출발해야 한다가 정답이 되겠죠?